하나님 우리에게 뭘 만들고 싶다고요? 하나님이 우리와 사랑을 나누고 믿음을 나누자입니다. 그러니까 사랑이나 믿음은 어느 한쪽이 열등하거나 종속될 수가 없습니다. 대등한 지위를 가져야만 서로 다 자발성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. 자발성을 가지고 자발적 선택을 하려면 자유가 있어야 되는 건 필연적인 조건입니다. 그 자유를 주셨습니다. 그러면 그 자유를 가진 자가 올바른 선택을 할지 잘못된 선택을 할지는 열려 있는 것입니다. 여기에 문제가 있죠. 정당한 선택을 할지 잘못된 선택을 할지는 이제 실력의 문제가 되죠. 그러니까 고난이 왜 있냐? 학교 가서 고난이 온 겁니다. 고난을 여러분은 단순히 고통으로만 이해하시는데 고난은 공부도 하는 것입니다. 상급 학교에 진학하는 것이며 우리를 훈련하여 우리가 대등한 자리에 이르도록 우리를 만드시는 분입니다.